안녕하세요. 이거 보시겠어요? 제가 이 영상을 저번에 한번 올렸었는데 이렇게 얘가 노래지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게 변하나 떨어지나 했는데 그때 한번 올렸을 때 이거하고는 비교가 안 됐었잖아요. 여기 얘는 이렇게 파랬잖아요. 그게 이게 노래진 거예요. 원래 노란 꽃이다 보니 노랗게 피기 위해서. 저 밑에도 한번 보시겠어요? 노랗게 익었어요. 향은 너무너무 진해요. 어떻게 무슨 향이라고 설명을 할까요? 굉장히 진해요. 하, 설명하기가 힘든데, 그래서 이게 색깔 변할 때 깜짝 놀라셨던 마음을 저번에 한번 올렸었지만 이게 전달을 못한 것 같아서 오늘 이렇게 피어 있어요. 내가 찍었던 스트로베리 크림이라는 품종의 호접란이죠. 여기가 이렇게 변데 지금.